아, 읽어볼까요? 넉살 하나 읽어볼까요?
김종인 코프뉴지님이
이가 왜 이래요?
김종인 고프뉴지.
닉네임 사탕으로 태어났어야지 눈치 챙기자 세은아님께서 백현이가 확실하게 정해주세요. 백현 씨도 한번 사연 소개해주세요.
네, 닉네임 백현이 목소리 듣다가 녹을까봐 지금 냉장고 안에서 듣는 중 님이 <laughs> 노력하는 천재 백현이 지금도
네. 자, 그 다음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?
나 변백현은 너무 귀엽고도 깜찍해.
<laughs> 님께서
목소리가 너무 좋은 백현이.
우리 수호 씨도 한번 또 소개해주세요.
아, 아 이게 아이디인지 헷갈려서.
아이디예요.
루브르 박물관 탈출한 사람 그거 바로 나. 님.
그쵸. 네.
밀가루 음식을 좋아하는데 몸 관리를 한다고.
네. 하프 소리가 들려서 보니 김준면이 있었다. 님께서 펜잘 알로 소문난 수.
아, 아이디.
그 육상 대회를 했었잖아요.
아, 이게 네.
아,
에이티엠 사일이 님이 또 보내주셨는데 아육대에서 세훈.
네.
네, 저희가 그럼 이번에는 좀 요즘 근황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나눠볼게요.
아, 네.
전야 김종인 실화냐 님이 <laughs> 카이 네.
어, 센스 있다.
문자 하나 읽어주세요. 우리 구이오육 님 거 백현 씨가.
백현이가 캔디 챌린지를 해줬으면 하시는 분이 있네요.
자, 문자 하나씩 읽어주시죠.
구이오육 님께서 백현이 에어프라이어 샀다고 했는데 야구볼 과자랑 고구마 말고 해먹은 음식이 있나요? 아, thank you.
아, 아, 원어민인 줄 알았어.
Thank you 라마.
네.
구이오육 님께서 백현 컴백하기 전에 부천 피씨방에서 봤어요.
황선미 씨 사연 보내주신 분들 뒷번호가 다 구이오육이네. 왜 같은 번호죠? 하셨는데 이분이 많이 보내시는 거죠.
아. 어, 이게 다 뒷번호가 다 이렇게 아, 다 다른 분들이구나.
아, 다른 분들인데 구이오육이 많은 거예요?
네.
제가 구십이 년 오월 육일생이어가지고.
아, 팬들분이구나 다.
대박. 그러니까 중간에 그 번호는 다 다르, 달라도 끝번호는 구이오육으로 다 맞춘 거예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뒤 네 자리만 읽어드리니까.
네네.
그러니까 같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아, 백현 씨 팬들이에요.
대박이다.
팬들, 팬들이에요 진짜. <laughs> 자, 어 이거 하나 읽어주세요.
네, 구이오육 님께서 네, 계속
또 구이오육이에요, 이거.
네.
구이오육이에요. 사실 백현이는 집
바람은 나를 네 곁에 신기한 일이죠. 하늘에서 떨어진 무수한 점들과 오직 한 사람 기적일 거예요. 네 옷깃 위로 떨어진 난.